안녕하세요. 잔머리 대망입니다. 오늘은 내 손으로 E-Book 만들기 두 번째 시간, Sigil을 이용해서 제가 책을 만들었던 방법, 그 방법에 대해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책을 만든다고 하면 저는 워드 프로세스에서 하나의 완결된 책의 내용을 담고 있는 글을 먼저 한번 만들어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Sigil에서 바로 필요한 문장, 그 텍스트들을 다 집어넣고 파일을 만들 수도 있지만, 나중에 맞춤법을 다시 한번 본다거나 퇴고를 하거나 할 때 맞춤법 기능을 좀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사실 워드 프로세스에서 제공하는 맞춤법 기능이 단어를 찾아서 바꿔주거나 적정한 단어를 교쳐주는 데는 조금 생각하지 않게 동작할 수도 있겠지만, 띄어쓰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사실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한컴 오피스에서 제공하는 한워드나 MS 오피스의 워드를 사용을 해서 완성된 글을 다 만들고 난 다음에 거기서 EPUB 파일로 전환을 하는 작업을 하는 이런 방법을 좀 더 추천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MS 워드와 한컴 오피스 워드를 사용을 해봤을 때 한컴 오피스의 한워드가 나중에 맞춤법 교정을 할 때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에겐 조금 더 좋았던 것 같고요. 이건 뭐 사람마다 취향이 있으니 이것은 어느 쪽이 더 좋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겠지만 저는 한컴 오피스의 한워드를 조금 더 추천을 합니다. EPub 파일에서는 모든 문단에 대해서 문단의 시작과 끝을 태그를 붙여서 구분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머리글 같은 경우는 H 태그를 붙여야 되고 본문 같은 경우는 P 태그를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기 있는 글들을 이렇게 복사를 해서 여기 본문에 들어가는 이 본문의 body 이 안 부분에 그대로 이렇게 붙여 넣으면 태그가 없이 이렇게 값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모든 값에 대해서 태그를 붙여줘야 되는데, 제일 첫 번째 칸에는 역시 H1, 이 큰 제목이니까 H1 태그를 붙여주고 끝에는 슬래시 H 태그를 붙여줘야 되고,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다 입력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게 아니면 이 제목에 해당하는 부분을 블럭을 씌운 다음에 여기 버튼에서 H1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제목에서 뿐만 아니라 이 본문에 대해서도 이런 식으로 해서 P 이걸 하나하나 다 해줘야 되는데 이게 사실 상당히 번거로운 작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먼저 좀 하나 만들어 놓고 해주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컴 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찾아 바꾸기, 컨트롤 H를 누르면 찾아 바꾸기가 됩니다. 여기서 찾을 내용은 엔터 버튼, 그래서 문단을 나눴을 때를 구분을 하는 것을 찾아왔으면 좋겠는데, 그 부분은 이 부분에 있는 이 서식 찾기에서 보면 문단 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주면 여기 이제 꺽쇠 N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한컴 워드에서 인식하기로는 엔터 버튼을 눌렀다라는 걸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찾아서 바꾸는 내용이, 이 엔터를 눌렀다라는 건 앞 문장이 끝나고 그 다음 새 문장이 시작된다는 거기 때문에 슬래시 P와 P가 시작된다는 의미로 P 요렇게 값을 넣는 것으로 모두 바꾸기를 해주면 전체 문장이 이렇게 쭉 다 바뀌게 되겠습니다. 요거를 다시 바꿔주고 확인.
그래서 닫은 다음에 컨트롤 A를 누르면 전체로 골라지고요. 전체로 고른 다음에 컨트롤 C 해서 Sigil 파일에 이렇게 그대로 붙여 넣어 주겠습니다. 붙여 넣어주면 당장 여기 바로 에러 메시지가 뜨거든요. 이 에러 메시지는 왜냐하면 처음에 시작이 슬래시 p로 시작됐기 때문이고, 이 부분은 슬래시 p 앞에 p 태그를 하나를 더 붙여주면은 해결이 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본문에 대한 내용이 쭉 들어갔는데, 여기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에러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 에러 메시지는 여기 보면은 123번째 태그가 이상하다라는 건데 한번 보겠습니다. 123번째 태그에 들어가서 보면 123번째 태그에 가면 뭐 특별히 이상한 내용은 없어 보이는데 어디가 문제냐면 요 중간에 들어간 요 and 표시, 이게 문제입니다. EPub 파일은 이제 HTML 문법을 따른다고 했는데 HTML 문법 내에서 요 and라는 표시는 어떤 특수 문자를 표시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구분자인데, 그 and를 표시하기 위해서는 그냥 and만 쳐서는 and 값이 들어가지 않고 요 and 또한 특수 문자의 값으로 집어넣어 줘야 됩니다. 그게 이제 그 HTML에서 인식하는 특수 문자에 대한 기호는 and amp 세미콜론입니다. 그래서 여기 and를 찾아서 모두 다 and의 amp 세미콜론으로 바꿔줘라 라고 해서 replace all을 한 번만 딱 해주면 요 and 값이 이런 식으로 바뀌었고요. 그렇게 되면 210번째 줄이 좀 이상하다고 하네요. 210번째 줄 가보겠습니다. 210번째 줄 거의 끝인 것 같은데 210번째 줄, 요 맨 마지막에 P가 하나 들어가는데 슬래시 P가 빠졌죠. 이것도 아까 전에 복사해서 붙여넣은 영향인데 맨 마지막 P 필요 없으니까 요거 제거. 그러면 이제 모든 에러 코드가 다 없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처음에 디폴트로 넣었던 요거는 아마 원래 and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한 칸 띄우는 표시였을 텐데요. 요 값이 이렇게 들어갔으니까 요거만 다시 원래대로 해주면 이런 식으로 텍스트 파일이 쭉 들어간 하나의 EPub 파일 기본 틀이 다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워드에서도 사실 똑같은 방법으로 할 수 있습니다. 워드에서는 역시 마찬가지로 컨트롤 H를 눌러주고요. 워드에서는 엔터에 대한 문단부호를 어디서 볼 수가 있냐면은 여기에 자세히를 눌러서 여기 있는 값들 중에 옵션을 눌러서 보면 여기 단락 기호라는 게 있습니다. 이 단락 기호로 해서 요 꺽쇠 P라고 되어 있는 요 부분이 이제 워드에서 인식하는 엔터 버튼 누른 부분인데요. 요거를 복사를 해서 마찬가지로 요 꺽쇠 P가 있으면 슬래시 P 그 다음에 엔터 버튼 누르고 그 다음에 다시 P를 누르게끔 이런 식으로 해라 라고 해서 모두 바꾸기를 하면 워드에서도 또한 이렇게 엔터가 들어갔을 때마다 슬래시 P, P로 이렇게 문장을 바꿔주는 것을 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컨트롤 A에서 전체 문장을 복사해서 복사한 다음에 Sigil에서 붙여넣고 아까 전에 했던 것과 똑같은 동작을 반복하면 Sigil에서 만들 수 있는 문서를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처음에 기본적인 형태는 일단 만들어졌는데 각 제목들은 이제 제목으로 좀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전체 블럭을 하고 h1, 그래서 각 제목마다 찾아서 본문은 그대로 두고 제목에 대한 부분들만 이런 내용을 좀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챕터가 바뀔 때 페이지를 쪼개지는 작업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챕터, 1번 챕터가 나왔을 때 1번 챕터와 그 앞에 챕터의 경계선상에 커서를 두고 여기 위에 보면 Split at Cursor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파일을 두 개로 쪼개줍니다. 그래서 첫 번째 파일, 그 다음 두 번째 파일로 쪼개지면서 첫 번째 파일은 앞에 썼던 내용까지 들어가고 두 번째 파일을 열면 이렇게 두 번째 시트에 대한 내용이 이렇게 추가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모든 제목들이 다 이제 P와 슬래시 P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다시 마찬가지로 이걸 H1, 이걸 슬래시 H1 이렇게 바꿔주는 작업을 하면 되겠고요. 이것과 똑같은 동작을 각 챕터마다 이렇게 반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챕터 경계 부분에서 Split at Cursor 요 버튼을 눌러도 되는데 이거에 대한 단축키를 찾아보면 Split at Cursor가 Control Return을 누르면은 여기 나눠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Control Return 누르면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다시 요 전체 범위 씌운 다음에 여기 H1 요것도 컨트롤 1을 누르면 되네요. 컨트롤 1 누르면 되겠고요. 세 번째 챕터 시작 부분 여기 커서를 두고 Control Enter, 그 다음 마찬가지 이 부분 범위 설정한 다음에 H1 이런 식으로 각 챕터마다 작업을 좀 반복을 해주면 이제 기본적인 형태가 다 만들어지겠습니다. 여기에 중간에 이미지가 들어간 부분이 있을 때 이미지를 집어넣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먼저 이미지 이쪽 폴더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여기에 Add Existing File에서 표지 이미지, 그리고 다시 이미지에서 다시 파일 불러오기에서 내가 미리 모아놨던 필요한 이미지 파일들을 여기까지 다 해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EPub 파일을 만들었을 때 만약에 파일 이름이 영문이 아닐 경우에는 좀 정확하게 잘 못 불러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한글 파일들은 이름을 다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rename으로 해서 help site, 이름들은 영문으로 파일 이름을 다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림 집어넣을 공간을 찾아 들어가는데 여기 있는 주시안에 대한 내용 여기 들어간다라고 하면 주시안 요것도 일단 영어로 바꿀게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rename main site. 여기 들어갈 이미지는 요 이미지 클릭하고 요 main site 오케이. 그러면 요 이미지가 들어가는데 이미지 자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 전체 화면을 꽉 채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는 이제 스타일에 대한 부분을 조금 추가를 해주면 되는데요. 스타일에 equal 따옴표로 좀 싸주고 따옴표 안에는 width를 콜론을 넣습니다. 콜론을 요거는 이제 전체 폭의 퍼센테이지로 하면 좋을 것 같으니까요. 뭐 95%만 해도 아마 충분할 겁니다. 95% 하면 이렇게 이미지가 딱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이미지 자체가 약간 왼쪽으로 붙어 있습니다. 그럼 요거를 이제 센터로 오게끔 좀 조정을 해줘야 됩니다. 요 센터에 대한 조정은 이쪽 부분을 div라고 해서, 왜냐하면 밑에 있는 캡션까지 하나로 묶어줄 거기 때문에 div로 감싸고 요 밑에 캡션에 대한 부분까지 감싸고 슬래시 div 이렇게 해주고요. div에는 style equal text 묶어 align을 센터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이미지 자체가 요 아래에 들어간 캡션까지 합쳐서 센터로 이렇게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와 같은 방식으로 이제 이미지를 하나하나 다 넣어주면 이제 기본적인 EPUB 파일 형태로 책이 편집이 되는 것은 다 마무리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이와 같은 작업들이 다 완료되고 나면 하나의 완성된 전자책의 기본 내용들이 완성이 됐고요. 그러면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요거는 Tools에 있는 Add Cover에서 제일 먼저 요 커버 이미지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요. 그러면 여기 커버 이미지 하나 커버 페이지 하나 만들어지고요. Tools에 Metadata Editor 여기 들어가서 필요한 정보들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타이틀을 써주세요. 여기는 더블 클릭하고 나는 땡땡이다. 그 다음에 저자 이름 잠마와 이런 식으로 하고 필요한 정보들이 만약에 더 있으면 Add Metadata에서 여기 필요한 정보를 찾아서 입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ISBN 넘버가 나오면 여기도 ISBN으로 해서 여기도 뭐 1, 2, 3, 4, 5, 6, 7, 8, 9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필요한 정보들을 넣고 요건 OK를 누르면 되겠고요. 그 다음으로 또 추가를 해줘야 되는 건 Tools에서 Table of Contents에서 Generate Table of Contents를 누르면 아까 만들었던 거에서 H1으로 구분되어 있던 항목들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제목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 중에 쓸모없는 내용만 이렇게 체크 해제를 하고 OK를 누르면 이 모든 책의 내용이 하나의 완결된 그 목차까지 만들어진 EPUB 파일 형태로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EPUB 파일로 만들어서 저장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EPUB 파일을 볼 수 있는 여러 뷰어에서 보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하나의 완성된 글이 있을 때 그 글을 EPUB 파일로 Sigil을 통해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실제 전자책을 출판하기 전에 EPUB 파일로 만드는 것도 좋은데 그 마지막 퇴고 작업을 할 때도 EPUB 파일로 만들어서 작업을 하면 좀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일단 기존의 이제 맞춤법이나 이런 문법에 대한 부분들은 워드 프로세스를 통해서 충분히 작업을 하고 EPUB 파일로 만든 다음에 전자책 단말기에 복사해서 집어넣은 다음에 그 책 읽어주는 서비스를 통해서 그 내용을 좀 들어보면 또 이게 퇴고에 상당히 좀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형태로 하면 Sigil을 통해서 EPUB 파일을 좀 더 쉽게 만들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예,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